없어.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어, 찾았어요. 어떻게든. 저, 잠깐만.
creeper가 터트렸어요.
일단, 네, creeper 터뜨려서 찾, 찾았대요. 네, 일단, 어, 어, 일단, 여기 있어요.
쉽게 없었.
자, 책장 나눠드릴게요. 님들아.
어, 그런 인챈트 테이블.
이제, 어? 놓고 왔어요? 인챈트 테이블.
어, 어, 어.
사장님!
에?
놓고 왔죠, 인챈트 테이블.
아니, 갖고 왔죠.
아, 아, 네. 저거, 인챈트 테이블을,
어, 저 티피 좀 해주세요. 저 <laughs> 엔더 들어갔어요, 실수로.
아, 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어제. 잠깐만.
빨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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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었어요.
이상하죠.
아, 진짜.
어, 어.
이제 하죠. 아, 이거 놓고 오잖아.
하지 마. 아, 뭐해? 어? 아. 오, 벽 들고 나온다.
이상하게 천천히 캐지는 건,
됐다. 어디에 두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일단 너네 착장부터 놓자, 착장.
책장 여기. 아, 일단, 일단 여기다 설치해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좋았어. 책장 여기.
이거 나보고 만들라고?
아니, 슬리퍼.
아.
일로와. 반말로, 이제 반말 막, 쓰, 막, 쓰, 막 쓰지, 내려, 이제. 죄송합니다. 주라고. 뭐야, 이거.
먹지마. 내가 나무 먹지 마봐. 먹지 마봐.
어.
나.
만들 줄 알잖아.
알아, 알아, 알아. 만들고 그래서 지금.
만들어봐. 다 채울 필요 없어.
아, 씨.
다 채울 필요 없어. 이 분 남았다, 이 분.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줬어. 빨리. 줘봐. 그거 줘, 그거 줘. 만든 거 줘, 만든 거 줘. 사진 줘, 그거 만든 거. 어, 줘. 오케이. 아, 버려. 오케이. 어, 시간 애진다, 지금. 이제 돼. 아니, 다, 이거, 이거 하지마. 레벨 너무 높아져. 레벨 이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아, 필요한 거 좀 버려야겠다, 저기다.
일단 이제 한다.
활 하나 남는, 활 하나 남는데, 아, 세 개.
아, 좋다, 좋아, 좋아.
하나 들, 어, 칼에다 질러도 소용없는데.
렙 몇이야? 렙 몇 가지 나와?
이십.
저기, 다이아, 다이아 그거 만들어줘. 사제.
어?
사제, 그거 만들어줘. 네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로.
어.
만들 수 있는 거. 저거 머리라든지 이런 거.
아니, 갑바만 만들으라 해서 그래서 갑바 만들었어.
잘했어. 그 다음 또 없어?
뭐가?
또, 어, 화살. 인챈트 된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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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화살 무한 나와야 되는데.
이게 뭐야?
여기 있어, 여기.
왜, 왜 나한테 왜 줘?
화살.
화살, 여기, 활.
다 내,
<laughs> 뭐, 옛다 먹어라 뭐 이러실 것 같아. 해보자. 아, 인챈트 코드를 제가 좀 외워놨어요.
생각보다 갑바 먹어.
이제 해석을 약간 할 줄 아는데, 안 맞더라고요. 이거 안에 저거 페이크야.
그래도 거의 맞잖아. 어.
거의, 거의 맞지. 어, 뭐야, 레벨 왜, 거의 맞아. 이거 제가 상형 문자로 외워놨어요, 이거. 이거. 아, 힘 나왔다. 잣됐다.
나도 지금 갑바가 이상해. 화염으로 보호하고, 보호 안 하고.
원거리 보여, 원. 아, 잣됐, 진짜 잣됐는데?
나 이렇게. 나 다 맞췄어, 인챈트로.
아, 칼 살충 나왔어. 아, <laughs> 어.
야, 왜 누가 활, 왜 활 안 가져가?
보호 원.
왜 활 안 가져가?
아, 가지고 왜,
화살 좀 줘라, 화살.
왜 나한테 다 왜, 니네가 활 나한테 다 줬잖아.
화살 다 줬잖아.
화살 나, 다 줬어? 스타마치. 스타트. 삼 분에 아이템 두 개씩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개씩? 나 두 개씩 버릴 건 많네.
나 과자 많은데.
<laughs> 두 개씩 버릴 거다.
나 과자 다섯 세트야.
잠깐만, 나 물, 물 좀 뿌릴게. 너무 약해. 너무, 레벨 너무 높아.
아, 너무해. 너무 밤이다. 아, 벌써 밤이 들어가.
보호?
아, 나, 나 이제 밖에 나가야 되는데.
아. 보호, 오케이. 힘, 힘 투. 됐지? 출발해볼까? 출발해보자.
아.
자, 자. 이거 한 번만.
어, 뭐야, 이제 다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조심해. 그, 어, 조심하세요. 그, 뭐더라? 제가 한번 가봤는데, 밟을 곳이 없어요. 그,
헐. 그 말은 좋지 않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공중에 옵시디언으로, 어, 넌 또 뭐야? 어, 야, 너 뭐야?
아, 음질이 좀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잘하면 죽, 죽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죄송합니다. 아.
어, 그러니까, 활, 화살 많은 사람.
나 화사 나도 이제 없어.
나 화, 나 화살 좀 많아.
그럼, 그, 블럭 쌓고 있는 사람, 어, 엔더 드래곤이 공격할 때 좀 막아줬으면.
어. 어. 알았어. 자, 출, 출발. 가자. 사자 가.
빨리, 빨리!
간다.
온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냐고!
안 보여.
일단 물 뿌릴게.
어, 뭐야, 뭐야. <laughs>
아, 비켜봐! 아, 진짜.
아, 뭐해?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인다고. 저기다, 저기다. 아, 뭐해.
아, 가리지 마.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있으면 돼.
엔더맨 다 개빡 같다, 지금.
나 왜, 왜 맞춰? 아, 일로 가.
쏘리, 쏘리.
떨어져.
빨싸, 빨싸, 빨싸.
잠깐만.
어.
진짜 이제 죽을 수는 없을걸?
아니야, 다, 다 뚫어, 다 뚫어.
의자 안 죽어, 의자 안 죽어. 진짜?
어.
화살 줘, 빠, 화살.
화살, 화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십 개만 줘봐, 이십 개.
됐지? 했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블럭사크가 내가 엄호해줄게.
어딨어, 드래곤이.
진짜?
어, 블럭사크가 엄호해.
저기, 서울이 막아, 서울이가 누구지? 아, 죄송해요. 저 사실 죄송해요. 제 친구 이름이어가지고. 제 친구 이름도 사, 똑같이 사, 사지, <laughs> 죄송해요.
야, 멍 때리고 있는데?
진짜?
어, 움직인다, 이제. 근데 이, 반대쪽으로 갔어.
어, 뭐,
<laughs>
아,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엔더맨이야, 엔더맨.
엔더맨이 빡친 소리니까 신경 쓰지 마.
뭐야?
십 분 지났으면 아이템 두 개 버릴게요. 오.
어!
<laughs> 개무서워.
안 오는데? 누가 가봐. 엄호해줄 테니까.
어, 너무 무서워.
안 와, 아직, 아직 안 와. 뭐야, 쟤.
아, 저기, 저기, 가, 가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계속 쏴, 계속 쏴.
어이씨, 오. <laughs>
여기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알았어, 알았어. 나 비제이, 비제이니까.
어.
비제이, 비제이니까.
사제 조심해.
조심해, 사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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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른쪽, 오른쪽.
갔, 갔어, 갔어, 갔어. 자, 이제. 어, 깜짝이야.
오, 오. 어?
아!
헐. 티피 해줄게, 티피. 아니, 아니, 저 티피, 티피 준비할게.
티피올 일단 쓰고, 나,
자, 티피 낙원마이 스나이퍼 맞지? 아니, 아니, 아니야. 티피 바뀌.
그냥 티피 올 하면 안 돼?
알았어, 티피 올 준비.
준비해.
하나, 둘, 셋.
아, 잠깐. 나 딱 joined 뜨면 바로 눌러.
아, 빨리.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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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치?
나 엄호해줘야 돼. 와!
오! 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아, 지옥 너무 안 좋아. 내가 엄호해줄게. 아무나 빨리 한명 가. 아, 다 부셨어?
그럼 나 엄호 좀 해줘. 나 엄호 해줘.
알았어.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치게. 저거 내가 이래봬도 명사수야, 이 새끼야.
야, 저 에, 부들부들 떨고 있는 엔, 부들부들 떨고 있는 엔더맨 좀 맞춰줘. 저기 입 벌리고.
아, 됐어.
저기도.
맞췄어.
간다.
어.
여보세요?
어머니 줄게. 화이팅! 저기, 사장님은 투표 그냥 써놓으세요, command. 움직이지 말고 투표만 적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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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준비. 자, 하나, 둘, 셋. 됐지?
아우, 졌다, 진짜.
어, 진짜.
나 원목, 나 원목 두 셋 있어.
이거 샀어, 이거 다 치.
아, 나 돌 많아.
이거 드래곤이 어딘지 봐야 돼. 한 방에 촉 쓸릴 수 있어.
스네퍼님 제가 어머니 드릴게요, 지금. 어?
아! 어.
나가, 빨리 나가.
야, 근데 엔더맨한테 공격받을 것 같아.
제가, 스카이프.
자, 살려주세요.
지금 스카이프 볼 때가 아니야. 준비. 하나, 둘, 셋. 그치?
하트 네 개.
자, 이번에 내가 할게. 잘해줘야 돼.
아, 계속. 내가 할게, 계속.
알았어, 너가 계속해. 오, 오, 미친.
그쪽으로 간다.
오케이, 떨어뜨렸고. 뭐야, 뭐.
또 그쪽으로 갔어.
오케이.